있는 걸 저희들이 이걸 가지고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저희가 또 그래서 이거를 아주 과거에 실제 만성 전립선염 있는 환자들한테 예, 줘봤어요. 줘봤더니 예, 항암제, 저 항생제나 이런 소염진통제를 안 쓰고 이것만 복용한 사람한테서도 실질적으로 예, 통계적으로 유의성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걸 저희들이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전립선이라고 하는 이 조직이 가지고 있는 특성에 맞게 우리가 사실은 그 질환이라 됐든 아니면 건강 같은 것들을 그냥 그 서양식으로 항생제나 항암제 이렇게 단순히 투여해서 뭐 치료를 하겠다 이런 개념보다도 그 원리나 이런 내용들을 자세히 이해하고 알면은 거기에 맞춤형으로, 그래서 여기에 항생제를 같이 쓰게 되거나 항암제를 같이 쓸 때 훨씬 더 효과를 더 잘 볼 수 있겠죠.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고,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전립선에는 아연이 그 필요량만큼 있어야 되는데, 이게 나이가 들거나 어떤 이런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럴 때 남자가 남자로서의 구실을 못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때 뭐부터 해야 되느냐? 전립선에 아연이 정상화시키는 게 중요해요. 왜냐, 우리가 건물을 질 때 밑에 기반을 잘 다지는 게 가장 튼튼한 거잖아요. 예, 남자들, 남자가 남자 구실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? 그 역할이 다 어디서 나오냐? 전립선하고 정수에서 나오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뭐 혈관을 확장하고 뭐 이런 건 그 다음 문제라는 거예요. 뭐 그 다음에 우리가 뭐, 예? 뭐 이렇게 뭐 정말 이 좋은 보약 같은 거 이런 거 먹는 거는 이런 것이 전제가 되지 않고 그런 걸 먹는 것 자체는 음, 사상 누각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아연의 이 조합은 아주 특이하고 특별한 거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떻게 좀 더 이제 이해가 좀 되신 것 같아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